55경비단, 대통령실의 이제 관저 경호를 지원하는 군 부대죠.
예. 예. 예.
추방사 소속의 이제 55경비단 출신 장병들을 인터뷰를 했는데 그 장병들 인터뷰 내용 중에 이런 부분들이 좀 눈에 띕니다.
예.
대통령의 체포영장을 저지하라고 체육관에 임시로 막사를 짓고 43일을 버티게 했다.
아.
이것도 무도하게 인력 동원을 한 걸로 이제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. 그리고 원래 임무를 벗어나서 장병들을, 그러니까 군인을 동원한 거기 때문에 그 자체로 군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하게 만든 강제한 남용이 될 수 있습니다.
예. 예. 예.
그리고 이런 증언도 있습니다. 김건희 여사가 기갑 차량을 몰아보고 싶다고 했어요. 결국 옆에 태우고 드라이브를 했다라는 얘기라든지 취임 1주년 때 대통령 차가 지나갈 때 도열해서 박수를 치라는 계획도 있었다. 이런 식의 이야기들. 그걸 통해서 이제 나라를 지키러 갔던 장병들이 자괴감을 털어놨다고 하는데 이 말이 사실이란, 물론 뭐 겪었던 본인들이 한 증언이니까 사실이겠죠.
예. 예. 예.
무단으로 민간인 김건희 씨가 기갑 차량, 군의 기갑 차량에 마음대로 탑승을 하고 그걸 마치 자기의 개인 차량을 운전하는 운전사들처럼 이 장병들을 동원했다면 정말 공과 사의 기본조차도 분간을 못하는, 천지분간을 못하는 자들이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